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토마루 더벤의 벤입니다. 자, 오랜만에 또 설 연휴가 지나고 삼 세대 카니발, 네, 정말 루프 텐트와 사이드 어닝까지 함께 설치해 놓은, 어떻게 보면 정말 차박 캠핑에 특화가 되어 있는 오늘의 차량에 그 완벽함을 더해줄 수 있는 황제 시트를 시공을 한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육 인 개조보다 추천해드리는 사 인 개조. 자, 지금 영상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이 열부터 사 열 시트까지 모두 탈거를 하기 때문에 실내 공간의 활용도를 가장 극대화를 할 수가 있는 개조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어떤 차량과 비교를 했을 때에도 이 실내를 활용을 할 수 있는 이 카니발의 공간감은 사 인 개조 시에 정말, 정말 카니발에서만 느낄 수 있는 이런 공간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좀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바닥 작업 같은 경우에는 가장 기본이 되는 모노륨 장판을 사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차박 시에도 청소나 관리가 아주 편안하게, 그리고 별도의 매트를 사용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정말 좀 더 편리한, 편리함과 이런 내구성 모든 면을 갖춘 최고의 바닥 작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깔끔한 바닥 위에서 여러분들이 시트를 이렇게 세워놨을 때에는 이 열 공간을 자유자재로 이 좌식 공간, 천장 높이에 제한 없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다라는 점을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날씨가 안 좋은 날, 뭐 비가 오는 날 이렇게 트렁크를 열고 있기가 힘들다 하실 때에는 이렇게 이 열 바닥 공간을 활용을 해서 시간을 보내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사 인 개조입니다. 그래서 잠시 뒤에 제가 이 황제 시트도 평탄화를 해서, 평탄화를 했을 때에도 이 이 열 공간은 여전히 넓기 때문에 그런 공간까지 한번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뒤쪽으로 왔을 때는 이렇게 사 열 시트에 수납함을 대신 넣어 주었고요. 수납함 안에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서 그냥 일반적으로 캠핑 장비를 넣어 놓으셔도 되지만, 보통 저희 황제 시트 작업하시는 대부분의 오너분들께서 이 수납함에 파워 뱅크 전기장치를 설치를 하셔서 같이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뭐 무시동 히터라든지 아니면 뭐 이백이십 볼트를 자유자재로 사용하고 싶다, 나는 캠핑보다 노지를 자주 다닌다 하시는 분들은 파워 뱅크까지 함께 설치를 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시트가 아까 앞에 공간이 많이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트렁크 사 열 공간이 텅텅 비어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짐을 싣거나 뭐 이동을 하실 때에는 이런 공간의 활용도가 뛰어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트렁크 쪽에 마련되어 있는 황제 시트 이렇게 버튼만 눌러주시면 황제 시트 평탄화를 진행할 수가 있고요. 매번 말씀드리지만 전동으로 무시동 상태에서 언제 어디서나 평탄화를 할 수 있다라는 게 이 황제 시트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이 앞쪽에 보시면은 이 열 쪽에도 같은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 armrest 부분에 보시면은 방금 조작하였던 등받이와 아까 황제 시트 앞쪽에 있는 언더 서포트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대략 한 일 분 정도 시간 안에 차량 내부에 침대 하나를 딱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방, 방석, 황제 시트의 방석 또한 평탄화가 아직 덜 돼 있는데 방석 같은, 어, 방석 같은 경우에는 아까 등받이를 눕혔던 벽면 스위치를 이용을 해서 평탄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언더 서포트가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딱 방석까지만 올려주시면 평탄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직접 여러분들이 차량 내부 막 평탄화 하시면서 차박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평탄화 과정이 가장 귀찮고 어, 내가 어, 어, 평탄화를 할 때 가장 귀찮으면서도 이 차박의 질을 결정해주는 아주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역시 황제 시트가 사랑을 받는 이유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시트가 살짝 튀어나와 있는데요. 이거 앞으로 좀만 밀어주시면 트렁크도 여유롭게 닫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황제 시트를 평탄화를 이렇게 해도 이 열 공간이 그대로 넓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박 공간, 어, 여기는 이제 잠자리 공간으로 세팅을 해 놓으시고 차량 내부에다가 테이블 하나만 펴 놓으셔도 여러분들이 굳이 캠핑장이나 어, 차박지에서 외부에다가 뭐 별도로 테이블을 설치한다든지 공간을 만들 필요 없이 차량 내부에서 모든 활동을 끝낼 수 있다라는 게 황제 시트 카니발의 최고의 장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벽면 이 창문 쪽에 보시면 저희 또 honeycomb 블라인드를 함께 설치를 해서 이 열부터 트렁크까지는 외부로부터 아주 완벽 차단을 시킬 수가 있고요. 또 저희가 이 열 쪽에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암막 커튼도 판매 중이기 때문에 이 두 제품만 사용하셔도 외부로부터 아주 완벽 차단하면서 프라이빗한 공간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황제 시트 아래쪽 부분도 공간이 상당히 여유롭기 때문에 뭐 짐을 수납하시거나 그냥 가까운 공원에서 뭐 스텔스 차박을 즐길 때에도 전혀 무리가 없는 그런 공간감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고객님께서 다른 업체에서, 타 업체에서 설치를 하고 오신 어닝이나 루프탑 텐트, 그리고 뭐 루프 박스 등 다양한 제품들과 함께 사용을 했을 때 훨씬 더 퀄리티 높은 차박 캠핑 라이프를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희 황제 시트 삼 세대 카니발부터 현재 신형 카니발까지 정말 많은 출고 차량들 채널에 기록을 해두었으니까요. 그런 영상들 함께 살펴보시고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